아이고야. 아, 나 여기 기억났어. 우리 본보야지 인기가요 막방하고 왔던 곳이다.
맞아.
그 양갈래 머리하고 이렇게 갈색 베이지
맞아요.
맞아.
입고.
조끼 같은 거 입고.
그치? 나 그때 진짜 귀여웠는데.
지금도 귀여운데요.
아, 오늘 우리 진짜 올해 마지막인 거네, 대면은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
나도 슬퍼.
다들 어땠어요? 오늘까지 팬사인회를 하면서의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집에 안 갈래요.
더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네. 어머, 우리 다 같은 마음을 느끼고 있었군요.
맞아.
나오는 거야, 마는 거야?
나오고 있어. 아니, 오늘 트리까지 준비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네.
그러니까 귀여워.
맞아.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와주는 것도 고마운데 맨날 이렇게 팬더템도 이쁜 거 챙겨주고 너무 고마워요.
맞아요. 맞아.
이것도 찾고 막 또 결제하고 막 그런 것도 다 이렇게 들고 오고.
그러니까
진짜 고마워.
그러려고 돈 버는데.
진짜 짱입니다.
짱이야.
고마워.
근데 내일이 이브인가?
네.
네.
내일 다들 뭐 할지 계획 세웠어요?
쉬어야 돼요.
쉬고.
그래, 맞아.
강아지.
가족들이랑 밥 먹고. 맞아, 꼭 쉬어요. 맞아.
눈 온대?
오. 진짜? 그럼 내일 진짜 나가면 안 되겠다.
올해도 온대요.
화이트 크리스마스.
눈 오면은 내일 가기 힘들잖아.
네.
배달도 안 되지 않아? 눈 오면?
오래 걸려요.
어떡하지, 그러면? 뭐 먹고 살지?
미리 오늘 고기마트 시켜서 내일 요리해 먹어요.
오. 내일 마트도 문 닫아.
오, 우리.
요리해달라고?
그냥 나는 집 갈 거야.
같이 가요.
소원이 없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이 여자들 어쩌면 좋아.
그러니까 떼먹고 살 수가 없네.
하여튼
해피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진짜 이번에는 뭔가 연애 끝까지 팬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끝까지 밖은 추운데 팬싸할 때만큼은 제일 따뜻한 느낌.
진짜 더웠어.
더워요.
맞아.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한결 또 가까워진 기회가 된 것 같고.
맞아.
네.
마음이 따뜻해져.
아, 우리도 그래요. 고마워요.
아, 진짜.
진짜로.
마지막 팬사였지만 근데 또 금방 볼 테니까 좋죠, 여러분?
네.
기대하세요. 우리도 모르는 컴백 일정이 자꾸 쏟아지고 있어. 맞아.
맞아. 방송국 가면 언제 나오신다면서요?
그러면 아, 그래요?
네?
맞아. 우리도 모르는.
어.
진짜 우리 몰라.
맞아. 이제 슬슬 또 앨범 준비 시작할 것 같아요.
진짜 몰라.
그런 거예요, 우리?
저희 몰라요.
아, 아마도?
저도 몰라요.
어. 공개 받은 건 없는데 자꾸 주변에서 들리는 말이.
네, 그러니까 썸녀들 오래 기다리지 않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그런 거야, 뭐야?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오래 기다리지 않고 콘서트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콘서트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적당히 하고.
싫어요.
진짜
많이 할 거예요.
아니, 왜냐면 저는 기대가 크면 실망도.
아, 실망 안 하니까.
왜 실망이야?
신발 폭신폭신한 거 신고 와요. 폭신폭신한 거.
네.
맞아.
근데 뭐 기대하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 스스로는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오.
같이 놀아야 돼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뭐 하는지는 비밀.
뭐 할 거냐고?
힌트? 힌트? 하나 하나 7명이 모이면 7개잖아.
똑똑한데?
오늘 6개니까 괜찮아.
그날 네, 땀보다는 침을 먼저 닦아야 돼서.
어?
너무 멋있어서 입 벌리다가 침 흘려요.
어.
어!
드레스 코드?
저희
근데 그냥
어, 로브.
어?
어?
아.
아, 너무 덥겠다.
아, 알았어.
정신 로브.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아니야, 반팔 입고 와, 반팔.
어?
어?
와, 진짜 어떻게 맞췄네? 진짜 어렵다.
언니 1월이에요.
1월에요?
진짜 어려워요.
아,
근데 뭘 추천해도 다들 어?
편하게 입고 왔다. 아, 색깔.
색깔? 색깔 우리 그거 우리 검정색, 빨간색, 노란색 해서.
노란색.
아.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니, 검정색 옷만 입고 온다에 한 표.
노란색? 맞아.
노란색으로 맞추자. 노란색으로.
어, 드레스 코드 노란색.
노란색으로 맞춰 입어요.
그냥 검벌고 하면 안 돼, 검벌고?
아, 거꾸로래요, 거꾸로.
아니, 추천해달라 그래서 추천해줬더니 싫다 그러고.
다 싫대.
싫다 그러면 옷 왜 추천해달라고 해요.
알아서 입고 와. 그러니까
여러분 괜찮아요. 그냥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입고 와요.
그냥
맞아,
맞아.
네.
108개 중에 하나.
네네.
네.
그래서 다 검은색 입는다 이제.
그러니까 다 검은색 입고 올 거야.
다 검은색 입고 올 거다.
괜찮아요.
근데 빨간색이 제일 무난할 것 같아.
와서
노란색 입고 오세요.
그래, 맞아.
즐기기만 해요, 와서.
오는 게 중요하지. 옷이 뭐가 중요하겠어.
오케이.
맞아.
네.
편한 신발 신고 오고.
그 옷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우리가 선이야 더 잘 보기 위해
그거.
노란색.
노란색 입고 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그건 그래.
눈에 띄긴 하겠다.
맞아.
맞아.
멤버들이 날 봐줬으면 좋겠다. 노란색 입고 오냐고.
그치? 다 노란색 입고 왔는데 혼자 검은색 입고 왔다. 그것도 성공한 거야.
어, 그러니까.
눈치 게임 해도 되겠다.
와.
맞아.
갈아입게?
색깔별로 챙겨온 다음에 갈아입어야 돼.
네.
진짜. 아니 무대별로 갈아입어 자꾸.
우리보다 옷을 더 많이 갈아입어.
VCR 나오는 사이에.
아, 우리가 무대.
VCR 나올 때 같이 갈아입어.
VCR마다 VCR마다 갈아입어.
오,
재밌겠다.
귀여워. 괜찮다.
말 괜찮다.
좋습니다.
좋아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지막 팬사인회도 이렇게 재밌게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아,
너무 좋았어. 아, 고마워. 이제 인사를 할까요?
네.
네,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아.
아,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 된다.
아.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Happy New Year.
너 두 번째는 센스 있게 잘 맞추더라면 세 번째는 못 맞추네.
저거 예상해, 예상.
다섯 하나밖에 없잖아.
Happy birthday 왜 나와?
영어로 멤버.
아, 유연아 미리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잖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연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지금 이상해.
뭔가 기쁘지도 않고
좋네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행복한 생일이네요.
축하해요, 여러분.
아, 고맙다.
고마워요, 여러분.
맞아요. 우리 썸녀들 내년까지 아프지 말고 우리 잘 기다리고 있어요.
네.
새해 보자.
안녕.
안녕.
새해 보자.
귀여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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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오늘은 우는 썸녀가 없네? 다들 어른 됐다.
진짜 우시는 것 같은데.
울지 마.
안녕.
안녕.
유빈아! 유빈아! 유빈아, 커플 모자 셀카 찍어주면 안 돼? 귀여워. 어!
또 봐.
유연아 잘 가.
아니,
응.
어.
아, 가연이 혹시 우리 찍는 거야?
안녕.